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2학년 1차 부등식의 풀이 스스로 확인하기 교과서 74쪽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1번 다음 중에서 1차 부등식을 모두 찾으시오. 1차 부등식이라는 것은 누구랑 x랑 부등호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요게 있는 식을 뭐라고? 1차 부등식을 한다 그랬죠. x제곱이니까 2차식인데 요거 이항은 어떻게 될까? 이게 죽지. 그래서 x랑 부등호 있으니까 요게 1차 부등식 되겠죠. 2번 x제곱 있으니까 얘는 뭐야? 이거는 얘는 2차 부등식이 되겠죠. 3번 가로 있으면 무슨 법칙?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얘는 실제로 얼마니? 3, 2, 6x 마이너스 3, 1은 3 크다. 곱하니까 마이너스 2, 5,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3, 2, 6 x란 말이야. X도 있고 부등호도 있지. 근데 이항하면 어떻게 될까? 죽은다 그랬지? X가 없어. 얘는 그냥 뭐야? 얘는 그냥 부등식입니다. 4번 이것도 분배 법칙 해주니까 얼마니? 4x 마이너스 4, 2, 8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x. 얘는 4x 마이너스 안 다르지? 그러니까 살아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 요 4번도 1차 부등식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몇 번? 1번, 4번 1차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2번 1차 부등식을 푸시오. 부등호를 기준으로 항상 이 좌변에는 뭐 문자, 우변에는 뭐야? 상수항 이항시켜주자 그랬죠. 자, 그래서 누구? 마이너스 7을 이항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얼마니? 마이너스 3x 이항할 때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7 이항하니까 플러스 7 이항할 땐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x는 작거나 같다. 부호 다르죠? 큰 수부호 마이너스 빼니까 13에서 7을 빼니까 6이 되겠지. x 앞에 얼마? 마이너스 3 있으니까 나눠주라 그랬지. 얘 음수야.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랬지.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2개니까 플러스 약분되니까 2가 되겠지. 그래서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까맣게 칠하고 어디로? 오른쪽 가야 되겠죠. 그래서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를 구하면 되겠죠. 2번 부등호를 중심으로 상수항은 이항, 그 다음에 문자는 좌변으로 이항해야 되겠지. 그래서 2x, 5x 이항하면 마이너스 5x 크거나 같다. 플러스 6, 마이너스 3 이항하니까 플러스 3 부호 바뀌겠지. 자, 뭐야, 큰 수부호, 부호 다르지? 그러니까 큰 수부호 마이너스 5에서 2를 빼니까 3x 크거나 같다. 부호 같으니까 공통부호 더해서 얼마? 9가 되겠지. X 앞에 얼마? 마이너스 3이 있으니까 음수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됩니다. 약분되니까 x 바뀌어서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개니까 마이너스 약분하면 3 해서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까맣게 칠하고 어디로? 왼쪽으로 방향 바뀌어야 되겠죠. 3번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3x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자, 가로가 있으니까 무슨 법칙? 분배 법칙 해줘야 되겠지 일단은. 자, 그래서 곱하니까 마이너스 2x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2, 3은 6 작다 3x 마이너스 4. 그래서 좌변에 있는 플러스 6 이항에서 마이너스 6, 우변에 있는 플러스 3x 이항에서 마이너스 3x 부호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x 작다 마이너스 4 이항한 거 마이너스 6 부호 같으니까 공통부호 마이너스 더해야 되겠지. 5x 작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같지. 공통부호 마이너스 더해서 10 x 앞에 얼마? 마이너스 5가 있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랬습니다. 약분되니까 x 바뀌어서 크다. 마이너스 2개니까 플러스 약분돼서 얼마? 2. X는 2보다 크다. X는 2 크니까 뻥 뚫리고 어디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라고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3번 다음 1차 부등식을 푸시오. 소수나 분수가 있는 식은 적당한 수를 곱해서 무슨 식으로? 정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면 계산이 편하다 그랬습니다. 자, 1번 분모에 3이랑 2랑 6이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 얼마? 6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6을 곱했더니 약분 6을 곱하니까 얼마? 약분해서 2가 남지. 얼마냐? 2x 부호 마이너스. 여기도 6을 곱해주니까 약분해서 얼마 남니? 3이 남지. 크거나 같다. 여기도 6을 곱하니까 약분해서 얼마야? 1x인데 1은 안 써서 x가 되겠지. 그러면은 우변에 있는 x 이항에서 마이너스 x, 좌변에 있는 상수 이항에서 플러스 3이 되겠지. 그래서 얼마니? 2x 마이너스 x 크다 플러스 3 되고, 부호 다르죠. 큰 수부호 플러스 2에서 1 빼니까 1x 크다 나 같다 3이 되겠지. 그래서 3 크거나 같으니까 까맣게 칠하고 어디로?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2번 0.16x-0.05는 0.05x 플러스 0.72보다 크다. 자, 다 소수 둘째 자리가 있네요. 그렇죠? 얼마? 다 똑같이 항마다 100을 곱해주면 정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100을 곱했더니 얼마야? 16x-5는 크다. 5x 플러스 72가 되겠지. 좌변에 있는 상수항 이항에서 얼마? 플러스 5가 되고, 우변에 있는 문자 5x 이항에서 얼마? 마이너스 5x 되겠지. 그래서 16x 마이너스 5x는 크다. 다음 72 플러스 5가 되겠지. 부호 반대니까 큰 수 부호 플러스 뺐더니 얼마? 11x 크거나 같다. 부호 같으니까 공통부호 플러스 더하니까 77이 되겠죠. x 앞에 얼마? 11이니까 11로 나눠주면 되겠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X는 크다. 약분하면 얼마니? 7 남네. 그래서 x는 7보다 크다. 그래서 7 뻥 크니까 뻥 뚫리고 어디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x는 7보다 크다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3번 3분의 2x-1 플러스 x는 1보다 작다. 항이 몇 개지? 항을 잘 세야 돼. 3분의 2x-1 한 개, 그 다음에 플러스 x 한 개, 1 한 개, 세 개 있어. 그렇지? 분모에 얼마가 있으니까 3이 있으니까 여기도 3, 여기도 3, 여기도 3을 곱해주는 거야. 이해됐죠? 약분하니까 누가 남니? 그래서 앞에는 2x-1, 그 다음에 3을 곱하니까 플러스 3x 작다. 1 곱하기 3은 3이 되겠지? 그래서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1 이항에서 얼마야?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러면은 2x 플러스 3x 부호 같으니까 공통부호 플러스 더하니까 5x 작다. 3 마이너스 1 이항에서 뭐야? 플러스 1이지? 그래서 5x는 작다. 얼마? 4가 되겠지. x 앞에 얼마가 5가 있으니까 약분시켜줘야 되겠지? 그래서 x는 얼마?
작다. 약분 안 되죠? 그럼 그대로 얼마야? 5분의 4다 라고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5분의 4에서 작으니까 뻥 뚫리고 어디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1차 부등식을 풀면 되겠습니다. 4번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4cm 더 긴 직사각형이 있다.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100cm 이하가 되게 하려면 세로의 길이는 몇 cm 이하여야 하는지 구하시오. 이러한 문제에서는 먼저 무엇을 구하는지를 x로 잡아야 된다 그랬죠. 세로의 길이는 몇 cm인가. 그래서 첫 번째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놔야 되겠죠. 자, 문제는 직사각형이에요, 지금. 자, 구하는 식을 세워야 되겠지. 직사각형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지금 세로가 x야. 근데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4cm 더 길대. 길다는 것은 얘보다 뭐야? 4가 더 플러스 4라는 거겠지. 세로의 길이보다. 즉 얼마야? x 플러스 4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 둘레라는 것은 가로 몇 개 있어? 두 개. 세로도 몇 개? 두 개 있겠지. 그러니까 가로랑 세로 더한 거에 몇 배? 두 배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가로 x 플러스 4랑 세로 x랑 더한 거에 몇 배? 요거에 두 배. 이게 둘레가 되겠지. 이 둘레가 얼마? 100 이하니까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야 되겠죠. 요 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먼저 중괄호 안에 보니까 x, x 동류항이지. X 플러스 x는 부호 같으니까 2x 상수항 없으니까 플러스 4. 그 다음에 누구랑 2랑 곱해줘야 되겠지. 2는 곱하니까 얼마야? 2, 2는 4x 플러스 2, 4, 8. 요게 작거나 같다 100이 되겠죠. 그 다음 상수항 뭐 해줘야 되니? 이항해야 되겠지. 이항하면 부호 밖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8 되겠지. 그래서 좌변 얼마? 4x 작거나 같다. 100에서 8을 빼니까 얼마? 92가 되겠지. X 앞에 곱하기 4니까 얼마로? 4로 나눠주자 그랬지. 약분되니까 x는 작거나 같다. 약분되면 얼마냐? 4, 2, 8, 4, 12 남지? 4, 30이 되겠지. 그래서 x는 얼마? 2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다? 23cm 이하가 돼야 되겠죠. 5번 부등식 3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1이 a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일 때 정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해가 얘랑 같대요, 지금. 이해되지? 그러면은 얘를 x에 관해서 풀어봐야 되겠죠, 요 식을. 근데 항이 몇 개야, 지금? 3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1 a 3개야. 근데 분모에 뭐가 3이랑 2가 있잖아. 뭐 어떻게 하자고? 정수로 바꿔줘야 되겠지. 요 분수식을 뭘로? 정수식으로 일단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첫 번째 분모에 얼마야? 3이랑 2가 있으니까 최소 공배수 얼마를? 6을 여기도 6을 여기도 6을 다 곱해줄게. 그러면 약분되니까 얼마야? 2 남지? 그래서 얼마야? 2x 부호 마이너스 2를 곱하면은 2랑 6 약분 3 남지? 3을 곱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3 x 그다음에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가 되니? 플러스 그다음에 3, 1은 3 크거나 같다. a 곱하기 6은 곱하기 생략하니까 6a가 되겠지. 자, 여기서 문자는 조심해. 2x랑 마이너스 3이 문자고 3이랑 6a는 상수항이야. 요거 이항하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정리하겠습니다. 2x 마이너스 3x 부호 다르지? 그러니까 큰 수 부호 마이너스 3에서 1을 빼니까 1x 크거나 같다. 6a 플러스 3 이항해서 마이너스 3이다 그랬지. 근데 x 앞에 얼마가 있니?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으니까 나눠줘야 되겠지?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됩니다. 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분의 6a 마이너스 3. 즉 이 말은 마이너스 1 안 쓰니까 부호만 바뀌니까 마이너스 6a 플러스 3. 그래서 x는 마이너스 6a 플러스 3이 해가 되는 거야 지금. 근데 얘랑 얘랑 서로 뭐 해야 될까 지금? 해가 해래. 그럼 서로 같아야 되겠지 지금. 즉 x, x 똑같고 작거나 같다, 작거나 똑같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a 플러스 3이지. 즉 마이너스 6a 플러스 3이랑 마이너스 3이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겠지 지금. 이해되죠? 그러면 1차 방정식 문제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문자는 그대로 상수는 이항해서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부호 같으니까 공통부호 더하니까 6이 되겠지. A 앞에 얼마가 있지? 마이너스 6이 곱해져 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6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약분되니까 a는 마이너스 2개 플러스 약분되니까 1 되겠지? 그래서 a는 얼마다? 1이다라고 a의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좀 어렵죠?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6번. 전체 학생 수가 30명 미만인 어느 학급에서 체험학습으로 동물원에 가게 되었다. 이 동물원의 입장료는 3,000원인데 30명 이상이면 단체 가격으로 30%를 할인하여 준다고 한다. 학급 학생이 몇 명 이상일 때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구입하는 것이 더 싼지 구하시오. 단 30명 미만이어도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살 수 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자, 물어본 게 첫 번째 물어본 게 학생이 몇 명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학생을 X명이라고 해봅시다. 자, 원래는 지금 30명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X명이야. 알았지? X는 30보다 분명히 작아. 그런데 3,000원이야, 지금. 이해되죠? 그래서 원래는 내야 되는 가격이 3,000 X가 입장료야, 지금. 근데 단체 입장권을 산단 말이야, 지금. 단체 입장권은 몇 명부터? 30명부터 알았지? 3,000원 곱하기 30명 가면 이게 다 받는 게 아니라 얼마를 30% 할인해 준대. 그럼 30% 할인은 얼마만 내면 된다고? 70%만 내면 된다 그랬지? 70% 얼마야? 0.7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0.7 곱해준 것만큼만 돈을 내면 되는 거야, 알았지? 이게 지금 뭐야? 요게 단체 입장료야. 알았지? 이건 뭐야 지금? 이게 원래 입장료가 되겠죠. X명 갔으니까. 근데 단체 입장료가 더 싸대, 알았지? 그러니까 이게 더 작다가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여기도 곱하기 3,000이니까 양변을 얼마로? 3,000으로 똑같이 나눠줘 볼게. 약분되고 X만 남지? 그래서 X는 부등호 크다. 또 약분되니까 얼마야? 30 곱하기 0.7 얼마니? 소수점에서 3 곱하기 7에서 얼마야? 21 되겠지? 21보다 커야 되니까 몇 명부터야? 그래서 22명부터 단체 입장권 30장을 30명 걸 사면 더 뭐한다? 가격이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예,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